어느 날 육여사의 딱한 사정을 보다 못해 수행한 비서가 라면과 냄비를 구해왔다. 그것을 호텔방에서 끓여들였다. 찬이라곤 단무지 몇 쪽뿐이었다. 이 라면을 육여사는 맛있게 드는 것이었다. 그리고 이마에 송글송글 맺힌 땀방울을 닦으며 살 것만 같아 어디 또 가봐야지 하며 떨치고 일어서는 것이었다. 성대한 잔치에서 국왕이나 왕비를 상대로 상냥하게 담소를 나누던 조금 전에 의연한 육여사가 이마에 땀방울이 송글송글 맺히도록 라면을 맛있게 드는 모습. 그것을 옆에서 바라보는 측근에게는 가슴 아프고 눈물겨운 장면이었다. 라면에 대해서는 또 다른 일화가 있다. 다음 날도 수행원들이 호텔 안에서 라면을 끓여들였다. 그러나 육여사는 수저를 들지 않고 대통령을 모시러 가는 것이었다. 대통령도 수행원이 끓여들인 라면을 맛있게 들곤 했던 것이다. 그리하여 수행원들은 라면을 두 그릇 준비하게 되었다.